오늘은 왕의 딸로 태어나 많은 사랑을 받는 삶을 살았지만 지나친 욕심을 부린 끝에 나락에 빠져버린 인조의 딸 효명옹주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효명옹주는 1637년 인조와 후궁조씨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시 인조는 병자호란에서 청나라에 패배한 후 청태종 홍타이지에게 굴욕적인 항복의 의식을 치르며 왕으로서의 체면이 땅에 떨어진 상태였죠. 그런 상황에서 인조는 도피라도 하듯 조씨라는 후궁에게 빠져들었는데 그의 조씨와의 사이에서 낳은 딸 효명옹주는 절망에 빠져있던 인조에게 큰 기쁨이 되어주었다고 합니다. 원래 인조에게는 첫 번째 왕비인 인열왕후와의 사이에서 낳은 6명의 아들들이 있긴 했지만 넷째와 다섯째, 여섯째 아들들은 모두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났고 큰아들인 소현세자와 둘째 아들 봉림대군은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가 있었죠. 이런 불행한 상황 속에서 효명옹주가 태어나자 인조는 크게 기뻐하며 효명옹주에게 온갖 애정을 쏟았는데 딸을 위해 그녀를 돌볼 유모와 몸종들을 직접 골라주기 위해 나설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렇듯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부족함 없이 자란 옹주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할 수 있는 말과 못할 말을 제대로 가리지도 못하는 오만한 성격으로 자라게 되었죠. 어느 날 궁궐 안에 잔치가 벌어졌을 때 효명옹주는 배다른 형제인 인평대군의 아내 복천부부인 오씨와 서로 누가 윗자리에 앉을 것인가를 두고 다툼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오씨는 비록 자급으로는 내가 옹주보다 아래지만 혈통으로 따지면 내가 옹주보다 윗사람이다 라고 주장했으며 효명옹주는 아버지께서 살아계시니 내가 윗사람이다 라고 주장했죠. 따지고 보면 둘 다 틀린 말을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임금의 서녀인 옹주는 품계를 초월하는 무품이고 대군의 아내인 부부인은 정일품이었으니 효명옹주가 더 윗사람인 것도 맞지만 오씨의 남편 인평대군이 효명옹주보다 무려 15살이나 많은 데다 왕비 소생의 적통대군이기 때문에 집안의 예법에 따라 오씨가 자신이 위라고 주장한 것도 틀린 말은 아니었죠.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누구 한 명의 편을 들어주기 애매한 상황이 되면서 결국 그 일이 인조의 귀에까지 들어갔는데 이때 인조는 망설임 없이 효명옹주의 편을 들며 딸이 며느리보다 윗자리에 앉도록 했다고 하네요. 이 일 이후로 효명옹주와 인평대군 부부의 사이가 매우 나빠지면서 훗날 효명옹주가 혼례를 치를 때 인평대군이 저주의 뜻이 담긴 베개를 들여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조선 후기 의금부에서 주관했던 각종 재판의 기록이 담긴 추한급 구간을 보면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다고 하죠. 소용조 씨가 궁중의 나인에게 베개를 하나 줬는데 나인이 쓰기엔 너무 질이 좋은 물건이라 과분하다면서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조씨는 인평대군이 보낸 베개라고 하면서 직접 베개를 뜯어서 안에 들어있던 주머니를 보여줬는데 그 안에는 노루의 발굽과 같이 생긴 물건이 들어있었다고 하네요. 효명옹주가 11살이 되던 1647년 인조는 옹주의 신랑감을 간택하게 했는데 그녀의 어머니인 조씨는 자신과 손잡은 세도가 김자점의 손자와 딸을 혼인시키려 했습니다. 조씨는 김자점의 동의를 얻은 후 그의 손자인 김세룡의 사주팔자를 조작했고 그 결과 김세룡은 옹주와 혼인을 하게 되었죠. 인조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았던 딸의 결혼식이라 그런지 효명옹주의 혼인에 쓰인 옷과 물건들은 무척 호화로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래 왕족들은 혼인을 하고 나면 무조건 궁 밖으로 나가서 살아야 하는 것이 당시의 법도였지만 옹주는 혼인한 후에도 2년간을 궁에서 살았으며 여전히 궁중에서 인조의 사랑을 받으며 지냈다고 하죠. 하지만 인조가 특별 대우를 해주는 것은 딸인 효명옹주뿐이었기 때문에 그녀의 남편인 김세룡은 문안 인사를 드릴 때에나 궁궐에 들어올 수 있었으며 궁에 들어온 날에도 궁중에서 자는 것은 허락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때문에 김세룡은 혼인을 하고도 2년 동안은 독신과 다름없는 신세가 되었죠. 2년 후 효명옹주가 궁에서 나간 후로도 인조의 딸에 대한 사랑은 여전했습니다. 1649년 음력 5월 8일 병석에 드러누워 있던 인조는 죽는 순간까지 다음 후계자인 왕세자 내외를 찾지 않고 조귀인의 자식들인 효명옹주와 다른 두 아들들을 찾았다고 하죠. 평소 조씨와 효명옹주의 악독함을 알고 있던 인조는 죽는 순간까지도 걱정이 됐는지 왕세자인 효종을 앞에 두고 너의 배다른 동생들을 벌하지 말고 죽는 순간까지 친형제처럼 아껴주라는 유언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인조가 죽는 순간 효명옹주와 조씨의 부귀영화는 모두 끝난 것이나 다름없었죠. 인조의 뒤를 이어 즉위한 효종은 왕이 되자마자 영의정의 자리에 있던 김자점을 파직시켜버리고 귀양을 보냈습니다. 복림대군이 아직 세자도 되지 않았던 시절 인조에게 끊임없이 소현세자의 험담을 하며 부자 사이를 이간질하면서 인조가 소현세자가 죽은 후 그 아들인 원손 대신에 둘째 아들인 복림대군을 왕세자로 삼도록 만든 것이 바로 조씨와 김자점이었는데 그들 입장에서는 효종이 자신들을 배신했다고밖에 느낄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그러던 중 조씨가 스스로 무덤을 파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조씨는 평소 자신의 며느리인 숭선군 부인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기 때문에 효명옹주의 사가에서 일하던 영희라는 예쁜 여종을 데려와서 자신의 큰아들 숭선군의 첩으로 들여버렸죠. 대놓고 자신을 무시하는 조씨의 행동에 화가 난 숭선군의 아내 신씨는 인조의 계비이자 자신의 이모인 장렬왕후에게 가서 하소연을 하게 됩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장렬왕후는 영희를 잡아다 문초를 하기 시작했고 겁에 질린 영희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지 갑자기 조씨가 장렬왕후와 효종을 저주하고 있다는 자백을 해버렸죠. 이후 영희를 비롯해 조씨와 효명옹주 밑에 일하던 하인들이 줄줄이 끌려들어와 혹독한 고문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여종들의 입에서 조씨가 옷소매 속에다 사람의 뼈가루를 담아서 대궐안 곳곳과 인평대군의 집에다 뿌리는 짓을 한 것도 모자라 온갖 흉한 물건들을 궁궐 주변에 묻었다는 자백이 나왔죠. 그 결과 저주를 지시한 조씨와 직접 저주받은 물건을 묻은 나인들은 모두 목숨을 잃게 됩니다. 이후 신하들은 효명옹주와 남편 김세룡을 국문하라는 청을 올렸지만 효종은 김자점의 손자인 김세룡만을 불러들여 국문했다고 하죠. 효종은 비록 효명옹주의 어머니인 조씨의 목숨은 빼앗았지만 그 자식들에겐 별다른 감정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의 목숨만은 살려주려고 나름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남편인 김세룡과 시아버지 김자점이 모두 목숨을 잃으면서 효명옹주는 옹주의 작위를 박탈당하고 김처라는 모욕적인 칭호로 불리게 되었고 강원도 통천으로 유배되었다가 1652년 통천의 날씨가 춥다는 이유로 다시 경기도 이천으로 옮겨졌다고 하죠. 그녀의 형제인 숭선군과 낙선군은 왕실어른으로 대우를 받았지만 효명옹주는 시댁인 김자점 일가가 역모를 꾸몄다는 죄를 받아 완전히 박살이 났을 뿐 아니라 본인도 옹주 작위를 잃었고 15살의 어린 나이로 남편을 잃었기 때문에 단 한 명의 자식도 두지 못한 채 평생을 감시당하며 살았다고 하네요. 그녀가 다른 형제들과 이렇게까지 다른 대우를 받은 것은 숭선군이나 낙선군은 아무 죄가 없었던 것과 달리 정확한 증거가 나오지 않아 처벌만 받지 않았을 뿐 대부분의 사람들이 효명옹주 또한 어머니 조씨가 벌인 저주사건의 공범이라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고 하죠. 그렇게 그녀는 비참한 삶을 이어가다가 1700년 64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